일심으로 시작되는 치유와 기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일심, 무슨 말입니까? 하나의 마음이라는 얘기죠. 오직 복음만이어야 된다라는 이유를 찾은 거 보고 성경에서 일심으로 전심으로 오직 기도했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제일 우리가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이 하나님과 함께하는, 또 하나님께 집중하는 시간입니다. 일심의 생각이 없으면 사실상 힘들지요. 모세는 호렙산에서, 에스겔은 그발 강가에서 이 일심의 축복을 누려 하나님께 집중했습니다. 초대교회도 마찬가지로 마가다락방에서 일심으로 기도하게 될 때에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어떤 기적이 일어났습니까? 그걸 오늘 확인하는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현장을 치유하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이스라엘의 애굽에 종살이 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서 피제사를 드려라, 희생제사를 드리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거를 장로들에게 알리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장로들이 이 말을 다 듣고 모세의 말을 따라갔을 때, 한 마음으로 따라갔을 때 10가지 기적이 일어나고, 또 이 10가지 기적은 사실상 이 애굽이 섬기는 우상들입니다. 10가지 우상이 무너지는 그러한 축복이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애굽 군대가 뒤에서 따라오고 홍해가 앞에 막혀있는 그 상황에서 오늘 읽었던 본문 출애굽기 14장 13절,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이래 나왔지요. 결국 홍해가 갈려졌습니다. 일심이 되어질 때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주어진 그 현장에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는 그러한 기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 살아계신 증거가 나타나는 기적이 일어나는 겁니다. 두 번째는 교회를 치유하는 기적이 일어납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하여서 이 광야의 성막 중심으로 인도하셨습니다.
또 다윗을 통해서는 이 언약궤를 모실 성전 운동을 시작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마가다락방에서 일어났던 이 성령의 역사는 이 초대교회를 비롯해서 수많은 교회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교회가 만들어지고 교회가 치유되어지고 전도하는 선교하는 교회들이 계속해서 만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세 번째는 저와 여러분 그 개인의 치유가 본격적으로 일어납니다. 세상은 가짜 성공, 가짜 평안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성공할수록, 그래서 또한 높은 자리에 올라갈수록 병들고 영적 문제가 더욱 심각해지는 것입니다. 많은 전문인들, 엘리트들이 여기에 속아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앉은뱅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났듯이 이 병들어 있고 아무도 가지 않는 이 사마리아의 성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된 치유가 일어났듯이 예수님을 배신하고 또한 자기 갈 길을 갔던 수많은 제자들이 또한 성령의 충만을 받고 자기 목을 내놓고 복음을 증거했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의 개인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참된 치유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말씀 맺겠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주신 하나의 마음 일심으로 저와 현장과 교회를 치유하는 그 축복 가운데 인도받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성취하신 하나님, 이 복잡한 삶 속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하시고 현장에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말하는 참된 축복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